택배 왔다. 영상이 날아간 관계로 재촬영. S, M, R. 오랜 시간 기다린 오깅이. 치명적인 뒤태. 굉장히 작고 소중해요. 털도 보들보들하고 촉감은 말랑보다는 뚱땅한 느낌. 둘이 잘 어울리네요. 사실 처음 언박싱했을 때 경락을 해줘서 올망졸망한 게 참 귀여워 보이네요. 계속 꾹꾹이 하고 싶다. 아. 수일이는 막눈광 그 자체예요. I am 큐티예요. 두산이는 그놈 큐티한 느낌. 귀가 햄찌 같아서 귀여워요. 수일이 귀는 접혀있어요. 말티즈 귀 같아요. 이것도 한번 볼게요. 인형 등록증이랑 인형 증서가 있어요. 말랑말랑. 실물이랑 똑 닮았네요. 인형 등록증 짝꿍 윤수일 진짜 커요. 뒷면도 있네요. 아, 참고로 오깅이 키는 검지손가락 정도예요. 이제 다시 안에 넣어둘게요. So cute한 두산수일 5cm 인형 언박싱이었습니다. 제작 공구해주신 분들 덕에 활력을 얻었네요. 감사합니다.